여러분, 새해가 시작되었는데 올해 꼭 이루고 싶은 소망들을 신년에 계획들 많이 세우고 계시죠. 그런데 이 계획들을 머릿속에만 담아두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해야 될지 엄두가 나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이 계획들을 데이터로 시각화한다면 한눈에 정리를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말쉬운디지털의 시리입니다. 오늘은 데이터로, 즉 내가 세우고 싶은 계획들을 한 장의 그림으로, 도표로 시각화를 한다면 누구나 쉽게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방법들을 여러 가지 중에서도 오늘은 EdrawMind라는 플랫폼을 활용을 해서 체계적으로, 구체적으로 내가 이루고 싶은 소망들을 하나하나 채워가는 아주 쉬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지금같이 EdrawMind를 활용해서 올해 내가 세운 목표 꼭 달성을 해보겠다라는 자신감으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나의 머릿속에 있는 계획들을 실행하기 위해 데이터의 시각화로 한눈에 살펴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EdrawMind에 대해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서 EdrawMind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저와 같은 화면으로 보여지시게 되는데요. 다른 플랫폼들도 많은데 EdrawMind를 활용해야 되는 이유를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면요. 보안성이 아주 철저합니다. 그래서 내가 전송하는 모든 정보들을 SSL 암호화로 보호가 되고요. 두 번째는 내가 가지고 있는 PC 환경에 따라서 다양하게 적용이 돼요. 윈도우, 맥, 안드로이드, iOS 등 운영체제를 모두 활용하다 보니까 내가 PC에서 작업을 하던 것 또는 내가 스마트폰에서 기종에 상관없이 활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연동되어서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는 협업도 실시간으로 가능한데요. 내가 활용하고 있는 이 데이터를 다른 사람과 공유를 하고 싶다면 협업 공간으로 팀워크를 활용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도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내가 정리하고 싶은 키워드를 입력을 하면 그 하위에 마인드맵을 연속으로 정리를 할 수 있고 또한 AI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아주 편리한 인터페이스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마인드맵에 있는 데이터들을 PDF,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형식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지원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자료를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럼 지금부터 EdrawMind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화면에서 무료 다운로드를 활용해서 설치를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 설치가 된 파일 오른쪽 마우스를 선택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이센스에 대한 동의 선택을 한 다음 설치. EdrawMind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되어 시작하기가 되셨다면 상단 위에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선택. 그럼 원더쉐어 아이디를 로그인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계정이 없다면 계정 만들기를 선택을 해주시고 하단에 있는 다른 방식 로그인에서 선택을 해주셔서 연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 머릿속에 있는 다양한 생각들을 시각화하기 위해 여기에 텍스트를 입력을 하는데요. 저는 요즘에 가장 많이 재밌게 봤었던 영화 오징어게임2에 대해서 인물 구도에 대해 마인드맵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 이렇게 영화 주제를 넣고 영화 주제에 따른 하위 주제를 이렇게 서브 주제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여기에 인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등장하는 인물 성기훈, 오영일, 황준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인물에 따라서 성격이나 또는 목표나 또는 가치관 여러 가지들을 나타낼 수가 있겠죠. 이럴 때 내가 생각했었던 하위 주제를 또 다른 하위 주제로 마우스를 선택을 하면 오른쪽에 수정할 수 있는 도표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더보기를 선택을 하면 서브 주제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브 주제를 각각 인물에 따라서 내가 더 다양한 내용을 하위 주제로 넣고 싶다라고 했을 때 추가적으로 할 수가 있겠죠. 서브 주제는 이 인물을 실제 배역의 이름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서브 주제를 또 다른 서브 주제를 추가를 해볼게요. 계속해서 내가 하나의 주제 키워드가 있다면 그 주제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다양한 내용들을 이렇게 서브 주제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큰 주제에 따라서 하위 주제를 추가해서 계속 의식의 흐름에 따라 텍스트로 정리를 할 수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내가 생각하는 무한의 의식 흐름 속에 정리를 먼저 해주시고 이것에 따라서 다르게 디자인을 원한다 라고 한다면 오른쪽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레이아웃 부분에서 체크가 되어 있는 걸 선택을 하면 내가 원하는 레이아웃을 각각 다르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물론 내가 보기 쉽게 편한 방법으로 레이아웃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테마 부분을 선택을 하면 내가 원하는 색상으로 마인드맵을 보기 좋게 색깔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배경의 색상도 내가 원하는 색상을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1차적으로 내가 의식 속에 있는 생각을 텍스트로 먼저 정리를 해주고 그 텍스트에 따라서 디자인을 오른쪽에서 색상과 마인드맵의 유형에 따라서 디자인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또한 마인드맵의 시각화를 더 부각시키기 위한 방법은 이미지를 삽입하는 방법이죠. 상단 위에 삽입이라고 보여지죠? 선택, 그리고 사진. 그러면 그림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PC에 있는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영화 주제에 어울리는 이미지를 삽입을 했고요. 물론 인물마다 사진을 추가로 삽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물 클립을 선택을 한 다음 상단 위에 삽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사진. 네, 그러면 등장하는 인물에 대해서 사진을 추가를 하고요. 나머지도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더 부각시키기 위해 인물 구도의 마인드맵을 원한다 라고 한다면 상단 위에 있는 삽입을 선택을 해서 내가 더 보여주고 싶은 인물의 구도를 시각화된 이미지로 삽입을 해서 더 실감나게 마인드맵을 생성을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마인드맵으로 정리한 것을 다른 유형으로 변경을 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상단 위에 아웃라인 또는 칸반 슬라이드를 활용해서 마인드맵이 아니라 다른 유형으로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웃라인을 선택을 해볼까요? 아웃라인을 선택을 하니 마인드맵에 기록이 되어 있는 인물 구도에 맞추어서 하위 텍스트들이 보여지게 되고요. 이것 또한 오른쪽에서 내가 원하는 위치와 여백에 대해서도 줄 수가 있고요. 자, 그라데이션이나 다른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것도 배경 화면에서도 자유롭게 정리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번엔 칸반을 해볼게요. 그러면 섹션에 따라서 이렇게 인물 구도를 세 카드를 넣어서 다른 내용을 추가할 수 있도록 섹션별로 칸을 나누어서 내용을 분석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기도 하고요. 이번엔 슬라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처음에 생성했었던 마인드맵을 PPT로 변환을 해서 보여주는 부분인데요. 예를 들어 PPT 변환 한번 해볼까요? 슬라이드가 정리가 되었고요. 템플릿 선택 및 슬라이드 생성을 눌러서 내가 원하는 PPT의 장표에 따라서 다양한 멋스러운 디자인으로 PPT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로드 트립을 선택을 하고 생성하기를 눌러볼게요. 네, 벌써 이렇게 내가 처음에 설정을 했었던 마인드맵이 PPT로 변환이 되었는데요. 내용을 한번 볼게요. 처음에 PPT 장, 그 다음에 인물에 대한 목록, 그리고 인물을 개별적으로 이렇게 넣어서 PPT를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멋지게 만든 나의 PPT를 내보내기를 선택을 하면 내보낼 때 이미지로 또는 PDF 파일로 또는 워드, 엑셀 또는 슬라이드, 파워포인트죠. 이렇게 다양한 유형 형식에 맞추어서 선택을 한 다음 내보내기를 눌러주시면 나의 PC에 저장이 되겠죠. 또는 누군가와 나의 작업물을 공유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상단 위에 공유 보여지시죠. 선택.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링크 주소를 다른 사람과 공유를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자, 협력이라는 부분을 협력 모드로 전환을 해준 다음 그리고 링크를 선택을 해서 링크가 있는 사람 누구나 볼 수 있고 또는 수정을 할 수 있는지 그 권한을 설정할 수 있도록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협업이라고 생각을 했다면 수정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링크를 복사를 해서 이 링크를 SNS나 또는 메일로 보내주시고 같이 협업을 공동 작업으로 진행할 수 있는 아주 편리한 방법도 있겠죠. 머릿속에 담아두었던 나의 계획들을 이렇게 EdrawMind를 활용해서 시각화의 한 장으로 표현을 하니 누구나 쉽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계획에 대한 실행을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었죠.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 EdrawMind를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접속하실 수 있으니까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